열심히 했어야지, 그럼.
자, 일단 다시 재녹화.
Come here.
잠깐만, 너 이벤트 만났지?
이 뭐요?
이벤트 씬 이미 그 만났지?
그러니까 빨리 참가하시라고요.
아우, 귀찮아.
언제까지 오늘 춤을 추게 할 거야? 좋아.
어? 야?
네?
나 아직 안 했는데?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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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야, 나 아직 레디도 안 한 상태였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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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혼자 갈 거야?
나는 한국인이라고 그런 거 기다릴 수 없어. 뭐 어떻게 되겠지? 조용히 알아서 할 건데.
아니, 저기요, 저 CC기가 좀 필요한데요. 좀 챙겨와 주실래요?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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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지금 CC기 쓰다가 또 죽으면 안 되니까 나 그냥 이제 뒤에 여기 진정한 건레스가 뭔지 보여줘, 형. 어서 가. 호이 호이.
하, 저 녀석은 저 말만 저 번지르 하지. 진짜.
아, 여기요. 장부가 얼마나 좋아.
아, 진짜 텐트에서 저 녀석한테까지 가는데 너무 멀어.
아, 저 고인물은 배가 불러가지고 불평불만이 많아.
배가 부른 게 아니고 네가 안 한 거지.
아, 고우면 같이 하자고 하시든가.
어? 아, 진짜.
아쉬운 사람이 오셔야지.
어?
아쉬운 사람이 오는 거야, 원래 세상은.
아유, 내가 저런
형, 잡담한 시간에 빨리 가서 잡아. 건레스 겨우 해야지.
잡고 있잖아, 이씨.
<laughs> 더 빨리.
아, 진짜.
철감유탄인데 이거라도 날릴까?
아,
오케이. 철감유탄 확인. 뭐야, 내 고양이 사라졌어.
지금 인원 지금 3명 됐어. 한 명.
쳇. 내 귀여운 고양이가 사라지다니. 참을 수가 없. 형 근데 쟤 수면시킬 수 있어?
아니.
없어?
지금 내 무기가 지금 수면 내성, 수면 무기 아니야.
저런. 왜 그랬어?
저기요, 내 거 딜러용입니다만.
딜러도 되고 supporting도 되는, 어? 아야. 아니 굴렀잖아 이 망깨마. 도대체 저런 거 왜 밀렵하겠다고 이날린지 모르.
어? 저기, 얘야, 그 녀석은 맛없어. 야, 그 녀석은 맛없어.
맞아, 난 맛없어. 저 인간 먹어.
아니, 옆에 있는 저 차액을 먹어. 난 맛없고, 옆에 있는 저 차액을 먹으렴.
냥.
아, 윤성이 새끼 계속 씨, 날짜 남은 거 계속 알려줌.
옆에 있는 차지 X를 먹으렴.
하루 남았네, 이 지랄이야.
와, 한 명 더 늘어났어. 저 어디 감?
저거,
호자는
아휴.
어? 엎어졌네?
잉, 가네.
저 녀석이 이동 루트 보자면 이쪽으로 가는 게 좀 빠르겠다.
밀렵꾼들. 그강보다 밀렵꾼들. 저 동물이 도대체 뭘 잘못했길래.
고룡이라서.
그저 숨쉬고 살아있던 것만으로도, 어? 저렇게 잡아 죽이면은 일본인이랑 뭐가 달라?
그럼 잠깐만. <laughs> 잠깐만. 야, 그럼 우리 의식주 생활까지 그 전부 다 따져봐야 되지 않겠니? 어? 저기요, 니마.
어? 이건 살려고 잡는 게 아니라 그냥 잡는 거잖아.
그래, 야, 얘네들도, 야, 생존을 위해서 잡는 거야.
우리가 뭐 쟤들 먹고 사는 것도 아니고.
어? 우리는 쟤를 먹는 게 아니고 우리 쟤를 연구하는 거지.
저거 질겨 보여.
어?
저 고기 질겨 보여. 맛없을 것 같아.
얘를 언제 먹는데?
생각해봐. 소고기랑 돼지고기는 동물이 맛있는 거라고. 육식동물은 누린내서 못 먹어. 저런 거 왜 잡으려고 해? 안 그래요? 봐봐, 쟤도 그렇대잖아.
아닌데? 아닌데?
태호도 그렇게 말하잖아요. 그치, 태호 모시개가?
태호는 그냥 성입니다만?
태호 모시개가 그렇지?
쟤는 그냥 스테이크를 사랑하는 아주 동물이었을 거야.
뭔 개소리야? 저거 피해, 저거 피해! 아, 너 이미 너 피해져 있구나.
아, 저런.
야, 저분 레벨 몇이야? 저 차지.
내가 어떻게 알아? 뉴비한테 지금 그런 거 물어보는 거임?
어.
내 레벨이 몇인지도 모르는 사람한테?
14! 니 레벨 14!
내 레벨 14래. 처음 알았어.
야, 너무 붙었다. 뒤로 빼, 뒤로 빼.
열심히 구르는 군대에서 충분히 많이 했는데.
후후. 액.
저 사람 일본인이야?
아하, 오케이. 그런 것 같아.
애야. 꼬치구이 된다. 여기 뭔가 광석 같은 거 많은데 이거 못 캐나?
지금 캐!
아야.
저 녀석은 300이나 되는 데미지를 포기 받는 대신에 그냥 날 그냥 눕히기로 했네.
음.
오, 씨발. 잠깐만, 또 혼란 왔어. 오케이. 풀렸고.
도대체 이 게임은 왜 이 커다란 보호건보다 slingshot이 더 센 건데?
뭐가?
참 불가사의한 게임이야. 바다에서 아무나 주워 날리면 그게 더 세다니. 아야. 어, 나 망. 어, 살았네? 아니네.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어. 원래 사람은 자기 자신에 관대해야 돼.
어쩐지 가면 갈수록 어쩐지 너가 그냥, 아니야, 그냥 여기까지 할게.
<laughs> 내가 뭐,
아니야.
내가 뭐.
아니야. 그냥 아무것도 아니야. 자, 어디 미친 짓거리 좀 해볼까? 이리 와, 내려와, 이 새끼.
자, 한 번 더 누우렴. 아이고. 후! 야, 잡았어. 이제 내려와.
자, 이제 수입 문제에 대해서 얘기해보시죠.
아?
수입은 반반으로 나옵시다.
뭔 후입.
<laughs>
뭔 후입.
수입은 반반으로 하시죠.
아님. 그런 건 없음. 아, 대신 내가 또 잡아주고 있잖아.
수입은 반반으로 합시다. 그건 그거고 이건 이겁니다.
에, 아이, 잠깐만, 야, 뭔 양아치 같은 거야?
이 세상 다 그런 겁니다.
야, 내가 너한테 잘해준 것만 해도 몇 갠데. 아, 너무 많다, 야.
그쵸?
어.
그거고 이건 이겁니다.
<laughs> 야, 야, 진짜. 야, 그래도 내가 파전데 내가 그래도 물어봤었잖아.
아, 뭘 물어보셨죠? 저는 그런 기억이 없습니다.
아이, 진짜 또 너무해지네.
계약서 작성하셨나요?
어.
아, 보여주시죠.
아니, 와, 진짜 어이없게 만드네.
에, 원래 이 세상 살다 보면 점점 어이없어요.
아무튼 간에, 이런 식으로 잡으면 되고, 지금까지 데빌러프가, 지금까지 데빌러프가 치크루를, 아니, 그러니까 치크루가 데빌러프를 능욕하는 영상쯤 되겠네요.
이런 식으로 고인물을 불러서 잡아야 됩니다, 여러분.
제기랄.
여러분도 그냥 고생하지 마시고 고인물 하나 부르세요. <laughs>
여러분, 그냥 컨트롤이 익숙해지면, 그냥 뉴비를 그냥 스파르타식으로 그냥 키우세요. 아, 그러다 애가 이제 서서히 이제 더 이상 못 따라오겠다. 네, 그럼 이제 자기 자신만 그냥 강해지면 됩니다.
말 저렇게 하면서 맨날 자기가 다 해주고 있어, 저 사람. <laughs>
자, 저기에 대한 저는 반박법은 저는 따로 있습니다.
자,
왜냐? 저렇게 말하면 그리고 제가 그 환영하잖아요? 그거 누가 좋은 거예요? 저한테 좋은 거죠? 누구한테 좋겠어요? 아유.
본인 말로는 그렇다네요.
야, 이걸 또 나 자신한테 또 승화를 또 시켜버리네. 이야, 장하다, 장해.
아, 그냥 나무 폭탄 챙기시고요. 전격 다 챙기시고요. 네. 수면탄 챙기시고요. 그냥 CC 날리고 튀세요, 그냥. <laughs> 뭐 있나.
아무튼 이상으로 간단한 몬헌 영상이었습니다. 아이고, 마지막,
내 입장에선 간단하긴 했지.
아유, 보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상 끝.